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예약하신 에스테제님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네, 이쪽으로 바로 안내해드릴게요.
네.
따라와 주세요. 네, 이쪽으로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네, 요즘 어떤 부분이 고민이실까요?
요즘 제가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목 쪽이 많이 땡기고 어깨도 많이 결리고 두통까지 좀 생겨가지고 고민돼서 왔어요.
네, 요즘 거북목을 갖고 계신 현대 고객님들 많으신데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추천드리는 프로그램은 일단 거북목 상체 관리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네. 네. 네.
머리 아픔, 두통은 저희가 두상 관리를 통해서 케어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오늘 받게 되실 거북목 프로그램은 일단 저희가 발로 관리를 진행 도와드릴 거고요.
네.
관리 시간은 40에서 50분, 그다음 관리 후에 열 처리까지 함께 도와드릴 거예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받으실 또 다른 두상 관리 프로그램은 발이 아니고 손으로 관리를 도와드릴 거고요.
네.
여기 보이시는 두개골을 그 시간 안에 집중적으로 케어해서 지금 불편하신 부분을 해결해 드릴 거예요. 네, 고객 룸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 네. 네.
네, 고객님께서 관리 받으실 룸은 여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되셨습니다. 네.